반갑습니다. 저는 TV민조의 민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친구를 데려왔습니다. 아, 왜 안 줘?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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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를 죄송합니다를 해야지. 오, 똑배기, 똑배기. 갑시다. 탔습니다. 오늘 TV민조는 300만에 갈 수 있을까요? 없습니까? 없을까요? 있습니다. 있어요. 300만에 갈 수 있다네요. 이번엔 무슨 질문을 해볼까요? 이번에는 TV민조 강아지는 귀엽다, 안 귀엽다? 귀엽다! 바로 해보자. 갈 수 있다네요. 이번엔 다른 거를 해볼게요. 바로 이 친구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TV민조의 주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무슨 소리야? 이 녀석아. 똑배기. 너 무슨 소리야? 똑배기. 아. 뚠뚠뚠뚠뚠. 아니, 저기요. 저기요. 저는 TV민조 주인이에요. 아니, 너 무슨 소리래? 뚝배기. 갔어요. 예, 이제 갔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예. 죄송한데. 다시 해볼게요. 이거를. 거짓말 탐지기 다시 해볼게요. 눈. 나도 할래. 미안해, 아까. 다시 해. 너 해봐. 내 발을 대봐야지. 네 발을 대봐. 오늘 아이언맨은 예쁜가요? 안 예쁜가요? 예쁩니다, 아이언맨. 넌 못해. 장난감은 원래 안 돼, 이거. 안 돼! 안 돼!
넌 여기 앉아있어. 얘는 이제 꼭, 너는 이제 내 매니저라. 넌 이제 내 매니저. 너. 안녕하세요. 저는 마인크래프트 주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거 카메라 켜야겠어. 응, 켰습니다. 전 이제, 님 매니저 할래요. 네, 알겠습니다. 매니저 하세요. 안녕. 저기 뒤에 가 있으세요. 네. 안 돼. 앉아 있으세요, 옆에. 옆에 못 앉아. 아, 얘가 이게 빠졌네요. 꽂았습니다. 네, 여기 옆에 가 있어. 다시 해볼게요, 이거. 나 이거 해볼래. 오케이, 해봐. 오늘 마인크래프트는 놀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습니다. 못하고요. 이번엔 이거 둘이 상황극을 해볼게요. 야, 너 혼날래? 아니, 너 왜 이렇게 키가 커, 근데? 뚝배기. 네. 한 방에 뚝배기했쥬. 뚜뚜뚜뚜 둔 둔 두두둔 둔 뚜두둔 둔 둔 두두둔 두두둔 저작권. 아, 뭐하지? 심심하네. 나랑 같이 놀래? 그래, 같이 놀자. 똑, 똑. 너 슈트를 깨야겠어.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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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 왜? 응. 둔둔둔둔둔. 난 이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오늘은 빠이. 안녕히 계세요. 끝.